표시가 되어 있는 좌석번호 사십칠 열, 사십칠 열 이후 고객님께서는, 고객님께서는 잠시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. 또한 항공기 탑승 시에는 승무원에게 탑승권을 제시해 주시기 바랍니다.
수코이 항공기는 항공기 안전 점검으로 인하여 탑승 및 출발이 지연될 예정입니다. 시간은 항공기 안전 점검이 완료되는 즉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
여기가 바로 홍대다리. 서울.
아,
아이, 회색 문화니까 딱 알겠네.
어, 안 춥나?
가자.
너 가방 이런 거 신경 없나?
응. 인사 좀.
어?
인사 좀. 이렇게 인스타로 영상 통화를 하네?
이게 자, 에어팟 줘봐라. 어, 에어팟 배터리가 없네? 배터리가 없다는 거. 이거 좀 유니폼 형태로 만드는?
응?
여기 유니폼 형태로 만드는 좀 뭐라 해야 되지?
여기 뭐 김이야? 어, 있다, 있다. 있긴 하다. 잘 먹겠습니다.
맛있나?
소스가 신기하다. 엄청 맛있다.
이 얼굴에
그냥 맛있다기보다는 뭔가 왜 아시안 음식 먹으러 갔을 때 그 맛인데?
이거 네가 여기 너무 배터리 없어.
어, 됐. 오. 음, 화장실 간 오빠 기다립니다. 음. 여기요? 아, 아, 네네.
결국에 나왔네.
뭐라고?
결국에 나왔어.
결국에는 왔다.
못, 못 먹는 줄 알았는데.
드디어. 다행이다. 오늘은 좀 안 닮은 것 같다. 열받는다.
똑같다, 똑같다.
엄마 질문 폭탄인데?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간단하게 먹었습니다.
내 오빠 집으로.
야, 파란불. <laughs>
아, 건너야 돼?
일로 가지. 지금.
오케이. 응. 아, 이 정도면 기다릴만 하네. 아, 여기서 찍는 거야?
Four, three, two, one.
어. 인사하자.